저희 집 닭장을 소개합니다. 닭장. 겨울 내내 여기서 잠을 자고 지내는 집입니다. 집인데 저기 끄트리로 이쪽으로 닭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지금 닭장을 만듭니다. 너무 나무가 버려가지고 밑에는 뭐 다른 애들이 못 들어가게 다 이렇게 우리, 우리 집 아저씨가 이렇게 만들었네요. 여기는 닭장, 닭들이 닭들 놀이터입니다. 놀이터. 놀이터. 놀이터를 크게 만들었네요.
닭장 안에 이렇게 문을 만들었네요. 이제 여기 구멍 떨어진데 여기 우리 닭들이 와서 왔다 갔다 운전해라고 이렇게 해놔서 이렇게 닭장이 돼가고 있어요. 우리 구울이들이 들어오고 싶어. 엄마한테 오고 싶어갖고. 우리 구울이는 엄마 깜딱지랍니다. 깜딱지. 여기는 집, 여기는 놀이터. 이렇게 놀이터를 또 하나 만들었네요. 원래 우리 닭들은 복숭아밭에서 놀러, 놀고 다니거든요. 근데 저희 집 아저씨가 여기 앞에 놀고 다닐게요. 하우스 앞에 이렇게 지네들이 돌아다니면서 먹을 거 있으면 주워 먹고 놀고 다니는데, 지 맘대로 여기서 벌레 뜯어먹고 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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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고 다닌답니다. 이렇게 마음대로 놀고 다니는데 그래도 또 집을 놀이터 또 하나 만들었어요. 아이고, 우리 집 아저씨 고생 많이 하셨네요. 자, 오늘도 어저께 닭장을, 닭장 놀이터를 새로 만들었답니다. 감사합니다.